네, 안녕하세요. 아시아시트입니다. 자, 오늘은 아이오닉5 인천 카카오택시가 아시아시트 입고를 했고요. 허리가 아프다고 그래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이 부분이 신경을 누릅니다. 엉덩이 누르시고 이 부분이 등을 누를 거예요. 그래서 허리가 많이 아프실 거고, 또 아프신 이유는 얘가 인조가죽이에요. 그래서 장시간 타면 통풍이 안 되기 때문에 되게 힘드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여기 절개 부분을 다 이렇게 없앴습니다. 소파처럼 이렇게 푹신하게 그냥 해드린 겁니다. 이렇게 텐션 있게. 그 다음에 아임반 헤드레스트. 헤드레스트가 되게 불편하시잖아요, 저 헤드레스트가. 그래서 아임반 헤드레스트를 이렇게 적용을 해드렸어요. 이 적용을 하시면 목이 여기에 감싸서 되게 편하실 거고요. 좌우 이렇게 틸팅이 됩니다. 얘는 이렇게 움직여요. 이거 쓰시면 운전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자, 인천 카카오택시 나파가죽 리무진 시트 완성해 드렸습니다.